50유로 이상 구매했을 때 10유로 할인권, 이 코드는 제가 이 동영상 밑에 댓글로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카입니다. 투모로우랜드 2020 디지털 페스티벌이 끝난 다다음 날에 패키지가 도착을 해버렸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무의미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투모로우랜드를 정말로 사랑하는 팬들이라면은, 그리고 이번 투모로우랜드 디지털 페스티벌의 특성상 재방영을 할 수 있다는 것, 이 두 가지 이유를 들어봤을 때 늦게 온 건 좀 아쉽지만 저는 그래도 만족을 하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 패키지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언박싱 영상을 올려달라고 해서 늦었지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우선 이렇게 앞뒤로 돌려보면은 정말 아무것도 써져 있지 않은 그냥 하나의 검은색 박스일 뿐이고요. 저는 이미 물건을 확인을 해보려고 한번 오픈을 한 상태라서 박스가 이렇게 열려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박스를 이렇게 오픈을 하면은 자, 이렇게 제가 구매를 한 홈파티 골드 패키지 and Ultimate Sound 상품의 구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 드릴 거는 자, 이 팔찌 두 개를 먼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투모로우랜드 팔찌의 특징은 가죽 재질로 되어 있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매년 이 투모로우랜드에 오시는 분들이 그 한 줄씩 쌓여가는 팔찌를 모아서 실제 투모로우랜드에 가시면은 거의 10줄씩 차고 계신 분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거는 그냥 외국에 있는 사람이더라도 실천하기 되게 어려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유럽 사람들 내에서도 투모로우랜드는 굉장히 비싼 페스티벌이다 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정말 찐팬이 아니고서는 그 10줄을 채우기가 너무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2019년에 처음 갔었고 이번 2020년까지 총 2개의 팔찌가 있으니까 10개를 모으는데 최대 10년? 그리고 윈터도 팔찌가 나오니 윈터를 매년 참가를 하면은 한 5년 정도 더 가면 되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팔찌 10줄을 채우는 걸 목표로 하기에 굉장히 좋기도 하고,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 저는 이미 이 패키지를 나눠 가질 8명, 저를 포함한 8명은 이미 다 모은 상태고요. 이 패키지를 보시고 다음에 또 혹시 디지털 페스티벌 열린다면은 친구들 모아서 이렇게 패키지를 준비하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우선 팔찌는 옆으로 빼둘게요. 자, 그리고 이번 투모로우랜드 디지털 페스티벌의 미니 포스터고요. 뒷면을 보시면은 이제 풀 라인업과 이제 투모로우랜드 디지털 페스티벌에 관련된 어떤 정보들을 이렇게 적어놓은 것 같더라고요. 요것도 소장 가치가 꽤 있는 그런 포스터인 것 같습니다. 얘도 옆으로 빼고, 요게 재밌는데, 요거는 사실 그 투모로우랜드 플라이트 패키지라고 하나요? 비행기를 타고 이제 벨기에까지 가는 그 패키지를 사면은 비행기 안에서 얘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를 이미 뜯어놨었는데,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이거 외국 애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laughs> 불빛 패턴인데, 어지럽네요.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천천히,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완전 천천히, 이렇게 총 3가지 패턴으로 LED를 켤 수 있는 LED 스틱입니다. 요것도 8개 옆으로 빼두고요. 우선은 총 8개로 구성이 된 그런 굿즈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8개가 있는 게 이 confetti라고 하는 게 외국의 생일 파티나 결혼식 같은 데 보면 이렇게 팡 돌려서 종이를 퍼뜨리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근데 confetti가 되게 쓰고 싶지가 않은 게 분명 일회용일 텐데 너무 예뻐요. 이런 브랜딩이 되어 있는 것들 보면은 너무 예뻐서 얘는 뭐 쓰더라도 분명히 이 상태로 갖고 있겠지만 쓰지 않고 이게 소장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서 겉으로 봤을 때 너무 예뻐서 얘는 쓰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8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8개짜리가 있는 게 바로 이 컵입니다. 이 레드불과 투모로우랜드가 이제 협업을 해서 만든 컵인데 이미 안에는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제가 듣기로는 요 안에다가 물을 따르면은 자동으로 불이 켜지는 재밌는 컵이라고 하더라고요. 실제 투모로우랜드 가면은 이제 주류를 구매할 시에 일정 금액을 더 추가했을 때 이 컵에다가 나온다고 하고, 이 컵을 뭐 가지고 나오는 거는 자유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당시 작년에 갔을 때는 이게 땅바닥에 막 굴러다니는 것도 많이 봤는데, 이걸 돈 주고 산다니까 약간 기분이 좀 이상하기는 하더라고요. 네, 그래도 예쁘네요. 그래서 얘도 8개. 자, 그 다음에는 뭐 단일 상품들인데 뭐 <laughs> 좀 어이없고 재밌는 걸 보자면은 앞서 보여드렸던 이 컵이 레드불이랑 콜라보를 한 컵이잖아요. 네, 그래서 진짜 레드불이 4개가 왔습니다. 진짜 레드불 4개가 이렇게 있고요. 보시면은 ice cube tray라 그래서 얼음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그런 틀인데, 되게 재밌는 거는 투모로우랜드 마크, 투모로우랜드 로고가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얼음을 얼리면은 투모로우랜드 로고가 둥둥 떠다니는 그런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는 트레이인데, 처음에는 이게 뭐지? 너무 약간 이미지로 봤을 때는 중국산 느낌이었는데 뭐 실제로 보니까 나쁘진 않네요. 근데 <laughs> 재밌는 건 Made in China입니다. <laughs> 아, 진짜 요거 조금 아쉽긴 해요. 네. 그래도 투모로우랜드니까 뭐 웃고 넘어가 줄 수 있는 정도? 네, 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이미 구매를 하자마자 제 여자친구가 찜해놨던 건데 바로 보틀 오프너인데, 이거는 정말 잘 만들었어요. 제가 지금 와서 이렇게 보니까 나 이거 왜 안 샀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예뻐서 이거는 제 여자친구한테 주면 너무 잘 쓰겠지만 여러분들도 투모로우랜드 가시면은 요런 뭔가 사실 굿즈는 다 그렇잖아요. 예쁜 쓰레기, 그런 예쁜 쓰레기들 중에서 거의 정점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굿즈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쁜 케이스에 담아줘서 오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투모로우랜드 2020 로고가 있는데 스티커예요. 스티커인데 이게 일반 스티커가 아니라 이 뒷면에 보면은 그 투모로우랜드 공식 굿즈샵의 할인 코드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뒷면에 이렇게 코드랑 같이 적혀 있고, 얘를 보면은 50유로 이상 구매했을 때 10유로 할인권. 뭐 그렇게 파격적인 할인 혜택을 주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투모로우랜드 굿즈샵에서 물건을 구매하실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 코드는 제가 이 동영상 밑에 댓글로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다 쓸 수 있는 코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코드를 통해서 필요한 게 있으신 분들은 예쁘고 유용한 굿즈를 꼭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얼마 안 남았네요. 제가 요거를 보고 뿅 갔는데, 네, 자, 우선 케이스부터, 요 앞쪽 케이스부터 이미 뿅 간 상태에서 안에 내용물을 보아하니 역시 페스티벌은 투모로우랜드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했던 건데, 바로 2020 투모로우랜드의 오피셜 포스터입니다. 일반 종이 재질이라기보다는 홀로그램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는데, 투모로우랜드 특유의 그 magical함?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좀 느껴지는 그런 포스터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얘는 제가 나중에 또 액자도 작업을 해서 제 방에다가 또 예쁘게 걸어둘 생각입니다. 옆에다 올려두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진짜 약간 애매하게 <laughs> 예쁜 쓰레기예요, 저는. 얘 같은 경우는 주사위 게임인데, 자, 오픈을 하면은 투모로우랜드 노트와 그리고 주사위 그리고 연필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연필이 제일 예뻐요. <laughs> 네. 자, 이 노트는 보면은 이 주사위 게임 점수를 기록할 수 있는 점수판이고요. 이게 되게 유명한 주사위 게임이더라고요. 주사위 5개로 놀 수 있는. 하지만 저는 이거는 절대 쓰지 않고 고이고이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옆에 두고, 자, 다음에는 투모로우랜드 official flag입니다. 제가 이거는 작년에 갔을 때 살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왜냐면 작년에 15주년 기념이라서 15주년 한정판 golden flag가 판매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flag를 두 개를 사는 게 맞나? 아, 좀 사치 같은데 낭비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녀오고 나서 엄청 후회했습니다. 내가 이걸 왜 안 샀지? 15주년만 처음으로 왔던 사람들은 분명히 15주년 flag를 대부분 샀을 거고, 이 official flag를 살 기회가 많이 없었을 텐데 이거를 또 이렇게 넣어주는 게 어떤 이 투모로우랜드 관계자들 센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페스티벌의 official flag를 봐도 투모로우랜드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거 장담합니다. 그만큼 예쁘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요. 제가 가장 와, 이거 되게 디테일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옆에 고리인데, 여기가 우리가 일반 국기 같은 경우는 줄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풀리는 것도 되게 쉽고 관리가 좀 어려운 게 있는데, 얘는 딱 보면은 이렇게 고리로, 플라스틱 고리로 되어 있어서 얘를 이렇게 눌러서 넣어주면은 이렇게 쉽게 원하는 곳에 탈부착을 할 수 있다는 그 점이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투모로우랜드 flag를 살 기회가 있으면 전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5주년 flag는 제가 알기로는 15주년 한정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은 판매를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드디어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사고 싶어 했던 JBL의 Flip5와 투모로우랜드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JBL이라는 브랜드를 한 5년 정도를 쭉 써왔어요. 그 이유가 일단 뭐 제품의 디자인도 너무 예쁘기도 하고, 성능도 괜찮고, 그러면서도 가격도 나쁘지 않습니다. JBL이라는 브랜드를 굉장히 평소에 좋아하기도 했고, 마침 또 JBL 콜라보레이션 제품이 나온다고 해서 얘를 그렇게 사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이 단일 제품 하나만 굿즈샵에 풀렸을 때 1분도 안 되는 시간에 전부 품절이 떠버렸어요. 그래서 아, 얘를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해갖고 <laughs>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JBL 본사분에게도 여쭤봤는데 모르신대요. <laughs> 이런 제품이 나왔는지도 모르셨대요. 그래서 얘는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올 계획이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패키지를 통해서 구입을 하게 됐고, 되게 재밌는 거는 <laughs> 이 플립5의 수급이 늦어져서인지 얘 따로 왔거든요. 그래서 얘 얼마 전 3일 전에 얘만 따로 왔고, 아무튼 그래서 받아보니까 너무 좋은데 얘는 제가 따로 오픈을 하진 않겠습니다. 이 제품도 제 여자친구에게 돌아갈 예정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따로 오픈을 하진 않을 계획이고요. 앞으로 제가 올릴 뭐 브이로그라든지 여러 가지 유튜브 컨텐츠에 얘가 종종 출연할 일이 있을 테니까 실 사용하는 그런 모습들은 다른 영상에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박스에는 투모로우랜드 특유의 어떤 그 Easter egg들은 들어있지 않는 것 같고요. 보시면 이렇게 옆면에 Live Today, Love Tomorrow, Unite Forever 이런 문구 정도만 적혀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한화로 배송비 포함 약 45만원짜리 HOME PARTY PACKAGE GOLD and ULTIMATE SOUND 상품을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 해봤습니다. 사실 아쉬움이 되게 컸죠. 올해는 페스티벌이 진짜 단 하나도 열리지 않고 이런 굿즈들도 현장에 가서 내가 직접 만져보고 입어도 보고 이러면서 골라야 하는 맛이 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게 참 아쉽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희망을 찾았다는 거는 이렇게 디지털 페스티벌이 열리더라도 3356 친구들끼리 모여서 그때의 분위기를 조금은 더 낼 수 있다는 것과 그 분위기를 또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줄 이런 굿즈 상품들을 패키지로 판매한다는 것, 저는 이게 너무 좋았고요. 제 생각에는 디지털 페스티벌이 꽤 성공적이었고 그래서 한 번 정도 더 열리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다음 디지털 페스티벌 때 나 이런 패키지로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은데 구성품이 어떻게 될까? 실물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통해서 조금은 그 고민을 해결하시고 다음 디지털 페스티벌, 만약에 있을 다음 디지털 페스티벌에서 좀 더 재미있게 행복하게 투모로우랜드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 채널이 페스티벌 가는 우카이 페스티벌 채널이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영상 콘텐츠를 짜는데도 조금 소재가 없어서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름을 바꿀까라는 고민도 잠시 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절대로 제가 2021년 투모로우랜드 <laughs> 티켓을 <laughs> 이미 사놔서 열릴 거라는 어떤 희망 고문을 하는 게 아니라 투모로우랜드를 비롯한 국내 해외 페스티벌 모두가 내년에는 성공적으로 열릴 것이다 라는 희망을 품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올해는 조금 아쉽지만 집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좀 좁은 반경에서 즐겨주시고 내년에 우리 또 5만 명, 10만 명, 20만 명이 모이는 국내 해외 페스티벌에서 태극기 들면서 같이 플로어를 외치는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들 몸 건강이 우선이니까 건강 항상 잘 챙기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플로하세요.